예, 안녕하십니까. 저는 국회 국방위원회 소속 더불어민주당 조승래 의원입니다. 채해병이 우리 곁을 떠난 지도 일 년이 훌쩍 넘었습니다. 그런데 아직도 꽃다운 청년이 왜 이런 비극을 맞았는지 제대로 된 진실규명이 되지 않고 있는 상태입니다. 책임을 통감하고 진실규명에 앞장서야 할 사단장은 아무 일 없었다는 듯이 오늘 전역한다고 합니다. 많은 부모님들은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우리 아이들을 군에 맡길 수 있는지 반문하고 계십니다. 해병대 예비역 연대분들께서 이와 관련한 기자회견을 준비하셔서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오늘 참석하신 분들을 먼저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정원철 회장님입니다. 예, 조우영님입니다. 예, 문영식님, 이우설님, 김민수님, 최진수님, 김영남님, 김성현, 김덕주님입니다. 그러면 정원철 회장께서 관련된 입장을 말씀하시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해병대 예비역 연대 회장 정원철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칠월 십구일 해병대 복무 중이던 스무 살 채상병은 경북 예성천에서 순직하였습니다. 죽은 자는 말이 없지만 산 자는 자식 같은 부하의 죽음에도 염치 없이 살기를 바라니 이보다 추한 것이 어디 있겠습니까? 채상병이 순직한 지 곧 있으면 이 년입니다. 그런데 지금까지 책임지는 놈이 하나도 없습니다. 당시 해병대 일사단, 일사단장이었던 임성근은 대통령 백 때문인지는 몰라도 처벌과 징계 없이 오늘 무사 전역합니다. 이것이 분단 국가 대한민국의 자칭 보수 정권이 병역의 의무를 다하다 숨진 청년을 대하는 태도입니다. 수색 작전에 작전 통제권이 없는 임성근 사단장이 현장에서 지도인지 지시인지 모를 행동을 한 것 자체가 군의 지휘체계를 문란케 한 것입니다. 임 사단장은 구명조끼도 없이 물에 들어간 대원들의 사진을 보고받으며 훌륭하게 공보활동이 이루어졌구나라고 이야기를 한 바 있습니다. 지시한 것이 아니었다면 왜 부하 지휘관들에게 안전 문제를 지도하지 않았습니까? 임성근 당신이 수중수색 지시를 했기 때문인 것입니다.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의 공범 이종호를 통해서 구명 로비를 했다는 내용이 세간에는 정설이 되었습니다.
이종호는 브이아이피에게 얘기했다는데 그것이 윤석열인지 김건희인지 알 수가 없습니다. 이종호는 도대체 브이아이피에게 무슨 말을 했기에 국방부 장관이 결재까지 했던 채상병 사건 수사 결과가 번복된 것입니까? 현장 지휘관으로서 도의적 수준이 아닌 법적 책임을 져야 하는 사람이 어떠한 책임도 지지 않고 본인 변호를 위한 보고서를 쓰는 정책 연수의 특혜는 어찌 받은 것입니까? 임성근 하나로 시작된 일이 전 해병대와 나라를 어지럽혔습니다. 한 해병의 죽음을 온당히 처리하지 못해 온 국민은 분개했습니다. 사단장 하나 잘랐으면 끝났을 일인데 국군 통수권자 대통령이 탄핵되는데 중대한 영향을 미쳤습니다. 이제 임성근의 죽은 윤석열이 쫓겨나기 일보 직전입니다. 채상병 사건의 모든 것을 밝히고 대한민국 해병대와 국군의 무너진 군 기강을 바로잡기 위해서 악인 임성근을 일벌백계해야 합니다. 입신양명에 눈이 어두워 부하들을 사지로 내몰았고 부하의 죽음 앞에 일말의 반성 없이 살기 위해 발버둥친 임성근 사단장. 지금이라도 채상병의 영전에 석고대죄 하십시오. 임성근, 이제 당신이 말한 바와 같이 국가가 필요할 때 군말 없이 죽어주기 바랍니다. 이천이십오 년 이월 이십오일 임성근 전역 이래 해병대 예비역 연대 회장 정원철. 종원 차렷! 경례 필승! 바로.